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차량 어떤 차량일까요? 바로 앞에 보이는 더 뉴 카니발입니다. 자, 이 차량 얼마나 좋은지 정말 경쟁 모델이 없어요. 잔고장도 없고 별로 없고 경쟁 모델도 없고 편하게 타기 좋고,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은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있으면 너무 좋고 고급스러운 세단 같고, 이런 차 넘사벽이죠. 이런 차 사시면 너무 좋아요. 마음이 편안합니다. 자, 오늘 제가 더 뉴 카니발 다섯 대 정도 정말 꽤나 쓸만한 차량만 골라서 추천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 매장에 오시면 무려 백육 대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다 구경해 드릴게요. 자, 이 차량 지금 딜러 전산망이고 딜러분들만 이 여-, 어, 영상을 볼 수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서 어떤 차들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반 분들은 매장에 오시면, 오지 않으면 못 보십니다. 제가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을 보시면은 천오백구십구만 원 첫 번째 모델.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자, 십구 년식이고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구월 달에 매입을 했어요. 자, 하얀색이라서 인기가 굉장히 좋다는 거. 그리고 앞에 보이면 사구 안개 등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게 또 찾기 힘들잖아요. 자, 성능점검 기록부 보시면 사고 교환이 있다 없다? 전혀 없다는 거. 매연이 일 퍼센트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렌트 없습니다. 매연 관리 정말 굉장한 상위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세부 상태도 깔끔하잖아요. 자, 이런 차 사시면 됩니다. 너무 좋아요. 천오백구십구만 원. 가격 싸죠? 쌉니다. 옵션 볼게요. 자, 듀얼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트렁크 깨끗하게 사용하셨고, 보시면은 유브이오 내비, 하이패스 블랙박스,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후방 카메라, 뒷좌석 열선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깨끗하죠? 실내가. 전자파킹은 빠졌어요. 그리고 열선 통풍 같이 있습니다. 전자파킹은 추가 옵션 해야 돼요. 여기다가. 자, 이렇게 멋진 차량 어떤가요? 하얀색이라 이쁘죠? 이 차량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어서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도 하얀색이고, 아, 이번에는 럭셔리 등급인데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추가된 모델이라서 조금 괜찮습니다. 가격도 싸니까 마음에 들죠. 천오백삼십만 원. 이 정도면은 뭐 거의 All New 카니발이랑 가격대가 똑같잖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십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자, 팔월 달에 매입을 했어요. 십구 년식입니다. 성능점검 기록부 매연 이 점 일 퍼센트. 와우, 정말 이거 매연 관리 상위권이죠. 이 차도 마찬가지로 매연을 어떻게 이렇게 잘 관리할 수 있을까요? 정말 멋지죠. 렌트 있습니다. 자, 사고 교환이 일단은 교환이 좀 있어요. 이것 때문에 가격이 좀 빠졌는데요. 일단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고 사고는 없음, 단순 수리만 있음. 자, 본네트 찌그러진 거 폈고 휀다 교환한 거, 라디에이터 소프트 플라스틱 부분 교체하고 있어요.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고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자, 세부 상태를 보시면 미세누유가 없고 깨끗하죠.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차량 어떤가 싶어요.
자, 괜찮죠? 전체적으로 깨끗한 느낌, 이 차량. 자, 보시면은 또 이렇게 하이패스, 블랙박스, 어, 자동문이 들어가고요. 또 이렇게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요. 또 이렇게 뒤에 시트가 좀 깨끗한 편이잖아요. 자동문이 있다는 거. 일단 이것 때문에 추천을 드릴게요. 자동문이 있다, 있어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키 두 개. 자, 하얀색 추천드리고, 자, 그리고 다음 차, 이 차는 사지 마세요. 이 차는 샘플로 가져왔는데 사지 마세요. 이천이백칠십만 원. 왜냐면 이제 보시면은 누유가 있어요. 누유 있는 거 이렇게. 자, 헤드 쪽, 운전, 어, 엔진 쪽이잖아요. 원동기. 자, 실린더 블럭 쪽이죠. 누유 있는 건 경정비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팔십만 원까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차는 패스. 하면 안 되는 차. 다음 차입니다. 천육백오십만 원. 어, 이 차도 마찬가지로 럭셔리 등급이지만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 있고 썬루프가 들어간 꽤나 싼 차입니다. 사구 안개등까지 되어 있고 에어댐까지 하셨고 썬루프도 있어요. 천육백오십만 원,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십구 년식입니다. 너무 괜찮죠? 자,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사고 교환이 일단은 전혀 없어요. 자, 매연이 칠 퍼센트, 렌트는 있음. 자, 세부 상태는 뭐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깨끗하고 좋죠? 이런 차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자동문, 미끄럼 방지, 뒷좌석 열선, 후방 카메라, 자, 내비게이션, 그리고 썬루프 추가되어 있다는 거. 일단 썬루프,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열선 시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검정색이고, 자, 보시는 것처럼 천구백만 원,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이십 년식입니다. 연식 자체는 이십 년형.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비 후방 카메라, 뒷좌석에 열선 통풍이 추가되어 있어요. 그리고 측후방 감지 차선 이탈도 추가되어 있고, 파워 트렁크도 추가했고, 어, 조수석에 열, 어, 전동 시트, 전자 파킹 추가되어 있고, 키 두 개, 지금 통풍도 있고요. 옵션이 많죠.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천구백만 원. 도어에 판금이 하나 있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사고는 없음. 매연이 육 퍼센트, 렌트 없음. 자, 세부 상태는 깨끗해요. 하부는 깨끗하죠. 이런 차 구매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 한번 볼게요. 천육백이십만 원 더뉴카니발 럭셔리 등급인데 역시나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있기 때문에 싼 편입니다. 이렇게 예쁜 외관을 가지고 있고, 자, 십일만 킬로, 십구 년식. 그리고 여기 보면 자동문도 있어요. 자, 요 차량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냥 가격이 싸서, 그리고 자동문이 있어서 키 두 개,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자, 천오백만 원대이기 때문에 같이 추천을 드릴게요. 천육백이십만 원, 자동문 있는 럭셔리 등급, 매연이 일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렌트 있고 사고 교환이 없어요. 무사고입니다. 이 차도 완전 무사고. 그래서 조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무사고니까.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세부 상태를 보시면 뭐 깨끗합니다. 그래도 자, 이 차까지만 추천을 드릴게요. 외관은 굉장히 또 깨끗한 편이거든요. 자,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차량 정말 또 많이 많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올뉴 카니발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너무 감사드렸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